그리고 이제 어 부르주 뭐 이게 성이 이제 뭐 지금 봤을 땐 구획이고 라는 기준에서 이름을 짓습니다. 공통 부분은. 그래서
이름 괜찮은 거예요, 얘가?
음 그렇죠. 이거 모자라는 부분을 일단 보충을 했다. 그리고 이제 수는 융통성이 없다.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신경 쓸 일이 있다.
음.
이름은 그렇게 나오는 거고. 그리고 두 번째, 사주에 이제 맞을 거는 직업. 이 사람이 어떤 직업을 했으면 좋겠다. 얘 성격이 다 나오거든요.
야, 걔 어디 있니? 날 좋아해. 봐봐.
이거는 그, 그런 줄 알아요.
음.